그냥 권력 옆에 있어. 자존심 버려, 잡으라고. 그거 놓치거나 싸워서 잘 된 사람 없어. 우리나라 역사에 그런 사람 없어. 누가 있어? 이름 대봐. 친일 파묘 그딴 놈들 어때? 다 재벌이고 장차관하고 우리나라 이거야. 독립군들 한 달 육십만 원 연금 없으면 밥 굶고 살아.
아, 이 씨발 새끼가 진짜. 뭐? 진짜 눈치 없네, 씨발. 아니, 씨발 지방 총구석으로 쫓겨갔으면 대충 알아서 옷 벗든지. 아니면 적당히 얌전하게 찌그러져 있지, 씨발. 계속 전화질하고 여기까지 찾아와서 삐대고 이 병신 같은 새끼가. 너 씨발 이러다가 감찰반에서 너 타고 들어와서 우리까지 좆대면 어떡하려고 그래?
그건 당신이 결정하는 거니까. 당신이 이 세상의 왕이니까.